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초대교회 안에 큰 갈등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이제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어떤 의미에서는 필연적으로 생겨날 수밖에 없는 그런 갈등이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 갈등이 문화적인 생활 방식이나 어떤 일상생활의 어떤 가치관의 차이 정도, 문화적인 갈등과 충돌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얼마든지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볼 수가 있겠지만, 그러나 그 갈등과 충돌이 문화적인 것이 아니라 생활 방식이나 윤리에 대한 것이 아니라 가장 근본적인 것, 신학적인 것, 그리고 구원의 문제에 관한 것이라고 한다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구원론. 여러분, 구원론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이 문제를 다루는 것이 구원론이에요. 구원론이 어떻게 세워지느냐에 따라서 복음에 대한 이해가 완전히 달라지게 되고 예수를 믿는 우리들의 신앙생활 양상도 완전히 달라지게 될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 문제, 이 구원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역사상 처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도들의 전체 회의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오늘 사도행전 15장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이 사도들의 전체 회의가 소집된 때가 언제냐 그러면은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주후 47년 아니면 48년 무렵이었어요. 사도 바울이 제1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돌아와서 안디옥 교회에 있다가 그 다음에 이 문제 때문에 예루살렘의 사도 전체 회의에 참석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자, 두 가지의 구원론이 대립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은 1절에 보면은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으로 온 거죠. 이 사람들이 안디옥에 있는, 지금 여기가 안디옥인데 안디옥에 있는 성도들에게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결코 구원을 받지 못한다, 이렇게 가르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런 주장이 단지 소수의 사람들에게 그친 것이 아니라 오늘 5절에 보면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와 같이 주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를 믿는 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또 다른 구원론이 있죠. 그것이 오늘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이 11절 베드로의 설교 마지막에 나오는 말인데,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베드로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베드로의 이 말은 예수도 믿고 율법도 지켜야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오직, 오직이라고 하는 이 말은 여러분 다른 선택의 가능성은 없다는 거예요. 주 예수의 은혜로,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다. 예수도 믿고 율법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오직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다. 이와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제 베드로가 복음의 말씀, 복음의 진리가 어떤 것인가를 짧지만 간명하고 분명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베드로의 설교에서 핵심이 되는 단어가 세 개가 나와요. 어떤 것일까요? 바로 8절에 나오는 성령, 9절에 나오는 믿음, 그리고 11절에 나오는 은혜라고 하는 이 세 단어입니다. 이 세 단어, 이 세 말씀 안에 복음의 진리, 그리고 구원의 진리가 어떤 것인가가 아주 고스란히 분명하게 담겨 있습니다. 먼저 8절 말씀을 보면은요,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을 아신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셨다. 여러분, 여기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심으로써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을 증거해 주셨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베드로의 이 말은 그냥 막연한 자신의 개인적인 확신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이 말은 베드로 스스로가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한 체험에서 우러나온 이야기예요. 사도행전 10장에 보면은 베드로가 기도하는데 환상을 보게 되죠. 어떤 환상입니까? 하늘에서 커다란 보자기가 네 귀퉁이를 메어가지고 내려오는데 보자기를 열어보니까 그 안에 온갖 부정한 짐승들이 가득해요. 그런데 하늘에서 소리가 납니다. 베드로야, 일어나서 잡아먹으라. 그러자 베드로가 깜짝 놀랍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지금까지 율법이 부정하다고 속된 것이라고 규정한 음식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깜짝 놀라서 하나님, 저는 먹을 수 없습니다. 거절합니다. 그러자 참으로 중요한 말씀이 들려오죠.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부정하다고 하지 말아라 말씀을 하십니다. 이런 일이 세 차례나 있었어요. 그리고 환상이 이제 사라지는 그 시간에 맞추어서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도착합니다. 베드로를 모시고 고넬료의 집으로 갑니다. 고넬료는 이방인이에요. 할례를 받거나 율법을 지키거나 그런 사람이 전혀 아니에요. 고넬료의 집에 가니까 고넬료 수하의 모든 병졸들과 가족들이 베드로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마음의 준비를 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복음을 전하고 있는 중에, 그들이 말씀을 듣고 있는 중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어떤 일이 났습니까? 바로 이방인들에게 성령이 임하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들이 성령을 받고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방언도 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찬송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것을 보고 베드로가 더 이상 주저하지 않고 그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할례를 받지 않고 율법도 모르는 이방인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될 때에 성령을 주셔서 그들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확증해 주셨는데, 그런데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과는 반대로 이방인들에게 할례와 율법을 강요하려 하느냐?
베드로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받으셨지 않느냐? 그들을 받으신 증거로 성령을 부어주지 않으셨느냐? 말씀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성경의 다른 곳에서는 성령을 우리의 구원의 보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에베소 1장 13, 14절에 보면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우리가 구원받은 것을 하나님께서 도장을 찍어서 확증해 주셨다는 거예요. 너는 구원받은 내 자녀, 내 백성이다. 이것을 도장을 찍어서 확증해 주셨어요. 무엇으로? 무엇으로 도장을 찍어 주셨어요? 성령으로. 성령을 주셔서 너는 내 자녀다. 너는 구원받은 내 백성이다. 너는 천국 백성이다. 이것을 어떻게 확증해 주셨어요? 성령을 주셔서. 여러분, 성령은 바로 우리 구원의 보증이 되십니다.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나에게 확신시켜 주시는 분이 누구시냐면 바로 성령이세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를 믿고 싶다고 아무나 믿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믿으려고 해도 믿어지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나 예수가 믿어져요. 성경 말씀이 믿어져요. 어떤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믿어? 그래, 나는 믿어져. 이게 다 아멘이에요. 천국이 있다는 게 믿어져요. 눈에 보이지 않는 걸 당신은 어떻게 알아 하는데 나는 믿어져. 그리고 내가 이 세상을 떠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이 어때요? 믿어져요. 나는 그 확신과 그 소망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이게 누구의 역사냐 그러면은 성령의 역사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에베소 5장 18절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이 충만하면 할수록 여러분 구원에 대한 확신이 더 강해지고, 성령이 충만하면 할수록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더 강해지고 열정이 생겨나고 주님을 위해서 섬기고 헌신해도 피곤하고 지치지 않고 도리어 더 감사하고, 그러나 성령이 여러분 점점 점점 소멸되고 약해지면 어떻게 되면 모든 확신이 사라지고 모든 것이 피곤하고 힘들어지고 도망치고 싶고.
구원받은 백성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바로 성령 받고 그 성령으로 충만한 것이다. 여러분, 성경이 지금 그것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에요. 둘째로 여러분, 베드로는 9절 말씀에서 하나님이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셨다 말씀합니다. 성령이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을 확증해주는 증거라고 한다면 이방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느냐? 그 근거가 뭐냐면, 근거가 뭐라는 거예요? 뭐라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율법주의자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율법을 지키는 것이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게 아니라 믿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믿음, 그 십자가의 보혈만이 나의 모든 죄를 씻어내고 하나님 앞에 나를 깨끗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 여러분, 하나님은 율법 잘 지키는 사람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를 깨끗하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의 십자가 보혈만이 세상 그 어떤 것도 씻어낼 수 없는 나의 죄를 다 씻어내고 나를 깨끗하고 나를 의롭게 하신다라고 믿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믿음으로 이방인들의 마음을 어떻게 하셨다? 깨끗하게 하셨다. 아까 베드로가 본 환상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깨끗하게 했다, 그들을. 율법이 아니라 예수의 피로 그들을 깨끗하게 했다. 그런 것을 네가 어떻게 부정하다고 하느냐 말씀을 하셨잖아요. 여러분, 베드로는 복음의 핵심이 무엇인가를 지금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전히 예수를 믿지만 율법을 지켜야 한다라고 하는 사람들에 반대해서 베드로는 우리를 깨끗하게 만드는 것은 외적으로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다. 예수의 십자가 보혈에 대한 그 믿음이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것이고, 그 십자가 보혈만이 우리를 깨끗하게 하고 의롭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나의 의로움과 거룩함. 어디로부터 옵니까? 내가 의롭게 사는 것으로부터 옵니까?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부터 옵니까? 공로를 쌓을 때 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나의 깨끗함과 의로움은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부터만 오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 앞에 의의 정결한 하얀 세마포 옷을 입고 천국 백성으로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표현해주는 사자성어가 있는데 여러분 아시죠? 네, 우리가 믿음으로 깨끗함을 입고 천국 백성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사자성어 뭐죠? 네, 아유, 우리 성도님들이 역시 대단해요. 이신칭의예요. 이신칭의. 여러분, 이신칭의 무슨 말입니까? 믿음으로써 칭의, 의롭다고 칭해진다, 의롭다고 여겨진다, 그런 말이에요. 율법을 지킴으로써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십자가 보혈을 믿음으로 내가 의롭다고 하나님 앞에 여겨지고 하나님이 너는 의롭다라고 나를 향해 선포를 해 주신다는 말입니다. 이신칭의. 여러분, 그래서 바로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고 믿음으로 구원받은 천국 백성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해 주는 이 말이 복음의 핵심적인 진리를 가장 잘 보여주는 말이에요. 이신칭의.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이신칭의. 네, 조금 소리가 너무 작아. 뭐 그냥 여전히 머뭇거린 것 같지. 자, 큰 목소리로 이신칭의. 다시 한번 이신칭의. 예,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받는다. 셋째로 베드로는 11절 말씀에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여러분, 이것은 구원이 율법을 지키는 우리들의 노력에 의해서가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구원은 우리들의 노력에 대한, 우리들의 선행에 대한, 우리들의 공로에 대한 보상이 아니에요. 구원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성경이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은혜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은혜는요, 전혀 받을 가치나 자격이 없는 무가치한 죄인에게 하나님의 선하심 때문에 일방적으로 주어지는 하나님의 사랑과 호의를 가리키는 말이 바로 은혜라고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내가 노력해서, 내가 율법을 잘 지켜서, 내가 공로를 많이 쌓아서 구원을 받는다면 그것은 은혜가 아닙니다. 그냥 보상일 뿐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인간이 자기의 선행과 공로로 보상을 받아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참으로 있을 수 없는 어리석은 생각. 왜냐하면 도대체 인간이 어느 정도의 선행과 어느 정도의 공로를 쌓아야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가 있느냐는 거예요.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래서 인간에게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그것을 하나님께서 오직 은혜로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에게 하나님의 선하심 때문에 우리가 영원토록 멸망받고 지옥 가는 것을 차마 견디지 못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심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것을 십자가에서 다 이루시고 너는 이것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된다 라고 구원을 우리들에게 거저 주시는데, 여러분, 이것이 바로 뭐냐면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구원의 증거이고 그리고 믿음이 구원의 근거라고 한다면 은혜는 구원의 본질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본질. 여러분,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구원을 받는다고 한다면 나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내세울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오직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이 보이게 되는 반응은 어떤 것인가요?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사할 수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 어찌 나와 같은 죄인에게 이런 구원을 선물로 주시나요? 감사할 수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너무나 엄청난 구원의 선물을 받고 기뻐할 수 있을 뿐이에요. 내가 도저히 받을 수 없는 걸 받았어요. 근데 엄청난 선물을 받고서 우리가 전혀 기뻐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좀 이상한 사람일 거예요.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송하면서, 그러면서 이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내 속에서 생겨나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많은 분들이 아직도 복음을 오해하고 있어요. 잘 들으셔야 돼요. 예수를 믿는 목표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표는 구원이 아닙니다. 목표가 구원이 아니에요.
구원을 받으려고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으려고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복음을 아직 모르고 있는 거예요. 구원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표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삶의 출발점이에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고 이제부터는 어떻게 하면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에 내가 조금이라도 응답하는 삶을 살까? 그러면서 구원이 목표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표가 뭐가 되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거예요. 나에게 오직 은혜로 구원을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땅에 살 때 하나님의 영광을 좀 더 드러내는 삶을 살까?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표는 구원이 아니라 뭐라고요? 하나님의 영광이다. 그래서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성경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일에 그때 사도들이 모여서 복음의 본질을 오해하고 엉뚱한 결론을 내렸더라면, 그래 맞아, 예수를 믿지만 유대교 율법도 지켜야 돼, 그렇게 되었더라면 오늘날 복음의 참된 본질은 사라져버리고 기독교는 유대교의 한 분파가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역시 음식을 다 구별해야 되고요. 우리 남자 성도들은 다 가서 할례를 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안식일을 지켜야 되고, 그리고 율법을 내가 제대로 지키는지 못 지키는지 그것 때문에 언제나 조바심을 내야 하는. 그러나 복음은 은혜의 복음이고 자유의 복음이에요. 우리를 모든 율법의 굴레와 속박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오직 하나, 십자가 하나면 충분하다. 예수 한 분이면 충분하다. 너는 그것으로 이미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구원받은 천국 백성이 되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예수만으로 충족한 복음, 십자가만으로 충족한 복음, 더 이상 율법이 필요 없는 자유의 복음을 바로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씀을 해 주십니다. 바라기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우리가 받은 구원의 본질이 어떠한 것인가를 바로 깨닫고 하나님께 주신 이 놀라운 은혜 앞에 감사하며 기뻐하며 찬송하며, 그리고 이제부터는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돼요? 나의 구원을 위해서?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